밥은 당연히 보리밥 보리밥 무침 나왔습니다. 청국장 비빔밥. 야, 맛있겠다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네 근처 진짜 동네 맛집입니다. 저희가 자주 가는 짬뽕집이 하나 있는데 그 바로 옆에 있어요. 보리밥집인데 여기가 진짜 가성비도 엄청 좋고 현금 결제하면 7,000원, 아니면 그냥 일반 카드 결제하면 8,000원인데 가성비 굉장히 좋습니다. 반찬도 여러 가지가 나오고 고등어도 따로따로 구워주시고, 그리고 청국장 아주 기가 막힌 곳입니다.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요,
대구 북구 칠곡 중앙대로 86길 19-2.
여기가 주택가다 보니까 주차할 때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 주차는 알아서 눈치껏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기 앞에 보면은 대천 보리밥이라고 보이시죠? 저기입니다. 아, 청국장이 아주 기가 막힌 집이고요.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집이에요. 그리고 요 바로 옆에가 저희가 자주 가는 마법의 짬뽕, 완전 저희 단골집이죠. 오늘은 대천보리밥 들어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천보리밥의 영업시간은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만 영업을 하시고, 토요일은 휴무, 일요일은 정상 영업하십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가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전날보다 0.41% 하락했고 S&P 500 지수도 0.94% 올랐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딱 메뉴는 하나, 보리밥 하나밖에 없습니다.
고등어 하나.
좀 독특하네. 토요일은 쉬시고 일요일은 영업을 합니다.
음.
아, 숭늉, 숭늉, 숭늉.
네타냐후 총리는 현지 시간 이날 밤 텔아비브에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란 경찰은
이란 정부가 자국 미사일 공격에 대한 이스라엘의
아, 밥 나오기 전에 숭늉 한 그릇 괜찮네.
아, 밥 먹고 먹어도 맛있겠다. 입가심으로.
너무 많이 푼 거 아니에요?
어?
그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숭늉을 이빨 파왔네.
음. 아, 구수해.
해장했다.
청국장 나왔습니다. 청국장 비주얼 봐라. 야,
아, 냄새 너무 좋다.
아, 냄새 진짜 고소하네. 밥은 당연히 보리밥집이니까 보리밥으로. 와, 반찬 봐라. 반찬 푸짐하다.
와, 근데 이게 8,000원이야.
와, 고등어 장난 아니네.
고등어.
<laughs> 고등어 완전 바삭 튀겨보셔가지고.
필수.
필수템, 계란 후라이,
김가루. 아, 비빔밥에
김가루까지. 이렇게 해서 보리밥 한 상 나왔습니다. 와, 푸짐합니다, 진짜. 그럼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보리밥. 아, 보리밥, 쌀밥 섞었네. 일단 청국장부터. 밥도 맛있어. 와, 엄청 맛있어. 아, 이 냄새 좀 전해주고 싶다. <laughs> 진짜 맛있네. 보리밥만 먹어볼까? 톡톡 터지는 식감. 와, 와.
고등어 장난 아니네.
튀겨졌어. 튀김이야, 진짜.
와, 튀김 고등어. 오, 장난 아니다.
고등어가 바삭해.
흰쌀밥에 고등어는 국룰이지, 이게 또. 가시 없나?
와, 가시 없는데?
괜찮겠나? 없다고? 이야, 맛있겠다.
불맛 하나도 안 나는데?
네. 뭐라는겨?
아, 와, 고등어만 있어도 한 그릇 다 먹겠다.
그렇지, 맞아. 고등 하나가 있어도 뭐, 한 그릇 뚝딱이지.
좀 비벼볼까, 이제?
비벼야지. 비빔밥집인데 비벼야지.
콩나물. 이거는 생채인가?
생채?
생채? 이걸 어떻게
시래기 같은데?
시래기를 이렇게 붙이셨네. 이거 맛있다. 채 다 쓰셔가지고. 이게 맛있어.
아, 그거? 약간 새콤새콤하나?
아니, 참기름. 간이 세지 않아. 삼삼하게 하셨어, 간이. 다 넣어야지. 이 고추장, 된장을 다 만드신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응. 네, 고추장까지. 됐어. 비빌까?
비비세요.
와, 푸짐하다. 된장. 우리 왜 맨날 비빔밥 먹을 때 늘 얘기했잖아. 계란 후라이.
그렇지. 항상 계란 후라이가 빠졌었는데 여기는 딱 있네.
응, 여기는 있다.
국룰이지, 계란 후라이.
진짜. 그리고 김가루까지 있어. 대박집. 제대로 됐다, 여기는 진짜. 슝. 오.
들어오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죠? 저희 2인분 주세요.
음. 음.
4,500원까지. 성공 5,000원 맞지? 강남인데 5,000원.
와, 계란 있으니까 좋네.
비빔밥이 계란이지.
이게 계란이 별거 아니지만 기분이야, 기분. 슝. 음.
고추장이 살짝 맵지? 약간 매콤한데?
와, 고등어 진짜 너무 매력있다. 바삭바삭해. 아, 비빔밥은 잘 안 줄어.
영상으로 그거를
그렇지. 먹어도 먹어도 그대로 있어.
코로나 이후
근데 고등어를 1인당 하나씩 주니까 좋네.
제가 영상으로 찍었어요. 자기는 아무렇지 않지.
근데 맛있긴 하다, 진짜.
여러분은 인간이 인간이 다 볼 수 있다고 마스크 꼭 끼고
우리나라 100%가?
아, 보리밥 중에 최고인 것 같은데?
아, 뭔가 살짝 매운데? 뭐가 매운 거지? 고추장인가?
맛있다. 계란 안 보이지? 계란 안 보이지?
아, 났네.
아, 이거 어떻게 먹어?
맛있다, 진짜. 와. 여기 동네 맛집입니다. 대천 보리밥이라는 데인데, 오, 오늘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고등어를 이렇게 딱딱 1인당 하나씩 주니까 그게 너무 좋네. 반찬도 많이 나고, 가격도 싸고, 오, 완전 괜찮네, 진짜.
이 많은 반찬은 아침에 혼자 다 하셨네.
아끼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다 키우시는 거잖아, 또.
너무 아껴.
야채를 다 직접 재배를 하시니까 더 신선하고.
내가 볼 때.
오늘 진짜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
사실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 많지는 않아. 근데.
아이고, 잘 나오네.